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미시 체육회 상임부회장 김봉재입니다. 오늘 어려운 여건에서도 행사가 잘 진행되도록 노력해 주신 김춘희 구미시 장애인 육상연맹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사랑나눔 봉사단 여러분 감사합니다. 의학적으로 장애와 장애는 약간의 뉘앙스가 있지만은 조금 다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모든 치료 과정을 거치고도 기능적인 손실이 있는 것을 장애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들었는 보험회사나 아니면은 국민연금공단에서 지원하는 장애인 등급제를 이용해서 보상하는 방법, 그리고 국가와 구미시가 그 이외에도 장애인들을 위한 모든 보상 체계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모든 게 만족스럽진 않겠지만은 사회가, 특히 구미가 많은 노력하고 있는 것을 잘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구미시 체육회도 오늘 사랑 나눔 걷기 대회와 같이 여러분과 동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다 같이 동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외에도 축사를 해.